초평면 용기리에 사는 함형춘입니다. 나이는 65세. 내 살아오는 과정에서 일단 명장면은 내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87년도 270만 원 갖고 저희가 결혼을 시작해서 3년을 직장생활 댕기다가 처음으로 제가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처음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진짜 빈손 갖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예, 처음에는 돈이 없으니까 2천만 원의 빚을 내서 사업을 하면서, 예, 그 물건을 생산을 하고 그 물건을 거래처를 뚫고 납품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여러 군데 납품을 하면서 평화수도라는 이런 보일러 대리점 겸 뭐 각종 파이프 이런 판매하는 업체가 있는데, 거기에 물건을 납품하러 갔는데 세 번째 납품을 하러 갔는데 제가 물건을 한 차 이빠이 실어서 가면 한 150만 원에서 160만 원 정도, 그 정도 싣고 갔는데, 그분이 1,000만 원을 저한테 주면서 선입금으로 잡으라고 해서, 제가 너무, 저는 그런 돈을 처음 받아봤는데, 어쨌든 그분이 그 도와준 것으로 인해서 이게 저희 사업이 점점 발전하고 한 2년? 제가 사업한 지 한 2년 지난 다음에 조그만 공장을 하나 이제 짓게 됐는데, 그때 돈이 없으니까 그 사장님이 또 2천만 원 요즘 와서 뭐야, 네 공장 짓는다며 힘들지 하면서 2천만 원을 선입금으로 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2천만 원만 더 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그럼 내일 와서 2천만 원 더 줄 테니까 오라. 그래갖고 4천만 원 갖고 공장을 짓고, 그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자꾸 저는 성장을 해서 그분이 한 7년 정도 계속 선입금으로 돈을 1,000만 원씩 넣어주고 이래서 너무 감사했고, 진짜 그분이 제가 살아가는데 큰 도움을 준 분이었고, 그로 인해서 저는 지금 사업한 지 35년 됐는데 지금은 그래도 상당히 큰 그런 규모의 어떠한 회사로 발돋움하고 지금은 오발 코리아라는 그런 회사를 지금 운용하고 있는 대표로서 그것이 기억에 너무 남습니다. 내가 성장하는데 가장 발판을 만들어준 평화수도 사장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그래서 사장님이 저한테는 4천만 원 주면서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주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딴 분들이 돈을 빌려갈 때는 담보를 다 자꾸 주셨는데 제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모르지만 저를 참 이쁘게 봐주셔갖고 그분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는 거 이 세상에서 정말 고마운 분이고 내 삶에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